탄생 하이브리드 쿨링 팬 얼음바람 냉풍기 대웅 이동식 냉풍기 허리케인 이공이오. 에어컨과 선풍기의 장점을 하나로 적은 소비 전력, 강력한 에어 쿨링. 잘게 부서진 물입자를 강력한 팬 바람으로 증발. 뜨거운 공기가 기화 냉각 방식으로 순간 냉각되어 차갑고 시원한 바람이 팍팍팍. 미풍, 약풍, 강풍 삼 단계 풍량 조절, 좌우 자동 회전 기능, 상하 바람 조절 가능으로 이곳저곳 구석구석 시원하게. 이동식 바퀴로 집안 곳곳 이방 저방 안전하게 이동도 오케이. 물만으로도 시원합니다. 얼음이나 냉매제를 넣으면 한층 더 시원시원. 이렇게 시원한데 전기요금은 칠십 와트 선풍기 하나 정도의 초저렴. 이젠 시원함은 에어컨처럼 누리면서 유지비는 선풍기처럼 알뜰하게. 유사품 주의! 믿을 수 있는 대웅이니까 에이에스도 아무 걱정 없이 오케이! 무더위로부터 당신을 탈출시켜드립니다.
열대야 때문에 힘든데 유지비는 선풍기랑 비슷하고 시원함은 에어컨처럼 너무 좋아요.
탄생 하이브리드 쿨링 팬 얼음바람 냉풍기. 에어컨과 선풍기의 장점을 하나로 하이브리드 쿨링 팬. 첫째, 물만 있으면 됩니다. 잘게 부서진 물입자가 기화 냉각 방식으로 뜨거운 공기를 순식간에 냉각하여 차갑게 냉각된 시원한 공기를 팍팍팍 내뿜어줍니다. 얼음 혹은 냉매제를 넣으면 더 시원하겠죠? 둘째, 벌집 구조 냉각 필터 V형 수초. 벌집 모양 기화 냉각 필터가 공기 중 먼지를 흡착하여 물로 씻어주는 기능까지. 깨끗한 바람이 솔솔, 기분까지 상쾌하게. 슬라이딩 방식 뒷면 수조로 물 보충도 간단하게.
대웅이니까 믿을 수 있어서 구매했어요. 얼마나 시원한지. 게다가 밤새도록 틀어놔도 전기요금 걱정할 필요 없으니까 더 좋아요.
셋째, 바람 방향도 내 맘대로, 이동도 내 맘대로. 삼 단계 풍량 조절은 기본, 좌우 자동 회전, 상하 바람 조절까지. 바람 안 닿는 곳 없이 구석구석 꼼꼼하게.
이동식 바퀴로 이방 저방 이동도 쉽게 쉽게. 넷째, 칠십 와트 낮은 전기 소모량. 여름마다 냉방비 걱정, 전기요금 걱정 이젠 끝. 소비 전력 칠십 와트로 하루 종일 시원하게. 이제 시원함은 에어컨처럼 누리면서 유지비는 선풍기처럼 알뜰하게. 대웅 냉각 쿨링팬, 대웅 이동식 냉풍기 허리케인 이공이오. 유사품 주의! 업그레이드! 이천이십오 년 신제품인데도 폭탄 세일가! 한 달 삼만 구천육백육십육 원, 무이자 삼 개월 혜택까지. 믿을 수 있는 대웅이니까 에이에스도 아무 걱정 없이 오케이! 무더위로부터 당신을 탈출시켜드립니다. 지금 빨리 선택하세요.